자, 6번 가겠습니다. 전체 집합에서 두 조건 PQ가 있고 진리집합을 large P, large Q를 할 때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렇게 돼 있대요. 자, 얘가 not P이면 not Q이다가 거짓임을 보이는 거. 자, 이거를 우리는 어떤 명제가 거짓임을 보여줘. 거짓. 자, 거짓임을 보인다. 임을 보인다. 자, 이 말은요, 그 반례라고 하는데, 반례. 자, 반례라고 합니다. 자, 반례가 이렇게 됩니다. P이면, 기본적으로 P이면 Q이다의 반례는요, 뭐가 되느냐면, P는 맞는데, P는 맞고, P인데 뭐가 아닌 거고, 그런데 P는 맞는데 Q가 아닌 거, Q가 아니네, 아닌 것. 이렇게 되거든. 자, 그래서 얘는 P 빼기 Q예요. P는 맞는데 Q가 아닌 거. 그러니까 P 빼기 Q. 다른 말로 하면 P 교집합 Q의 여집합. 자, 얘를 명심합니다. 그러니까 앞에 거는 앞에 거 차집합 뒤에 거 이렇게 됩니다. P는 맞는데 Q가 아닌 거. P인데 Q가 아닌 거가 반례입니다. 그 집합으로 따지면 이렇게 되는 거지. P하고 Q가 있는데 너는 P가 맞는데 P인데 Q가 아닌 거. P이면 Q이다가 거짓이 되려면 P는 맞는데 P하고 상관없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냥 P는 맞는데 Q가 아닌 걸 찾아야 되니까 P는 맞는데 Q가 아닌 것은 P 빼기 순수 P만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 예를 한번 들어볼게. 예를 들어서 2의 배수는 2의 배수이면 4의 배수이다. 이게 4의 배수이다. 2의 배수는 4의 배수 거짓이거든요. 왜냐하면 2 같은 거, 6 같은 거, 2하고 6은 2의 배수지만 4의 배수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앞에 거는 맞아야 되는데 뒤에 게 안 되는 걸 찾아야 돼요. 그래서 얘가 2의 배수가 있고 4의 배수가 있으면 이 중에서 2하고 6은 이쪽에 들어가는 부분이잖아. 그래서 앞에 거 차집합, 뒤에 거 하면 됩니다. 그래서 앞에가 어떤 형태가 돼 있든지 간에 not P이면 not Q이다가 거짓임을 보려면 not P 빼기 not Q 이렇게 돼야 되거든. 근데 not P가 집합으로 따지면 P의 여집합이잖아요. 차집합 Q의 여집합 이렇게 되는 거예요. Q의 여집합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 거를 찾아야 돼요? 이렇게 되니까 얘를 이제 연산법칙을 써가지고 P의 여집합, 교집합, 차집합은 어떻게 교집합, 뒤에 거 여집합이니까 Q의 여집합의 여집합 되는 거지. 여집합의 여집합이니까 여집합의 여집합은 Q가 되는 거지. 그지? 자, 그래서 얘를 찾아라 이 말입니다. 자, 얘는 교환이 성립되기 때문에 Q 빼기 P 이 말이잖아. 이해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알겠죠? 한쪽이 교집합이 돼 있고 한쪽이 여집합이 안 붙어 있고 여집합이 붙어 있으면 여집합이 안 붙은 거에서 얘는 뭐 같다고? Q 교집합 P의 여집합 이거하고 똑같으니까 Q 빼기 P야. 그럼 Q 빼기 P가 여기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얘는 이걸 일일이 따지는 것보다 연산 법칙으로 얘를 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얘를 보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어떤 명제가 거짓임을 보여주는 건 앞에가 어떤 형태이든지 앞에 거 뒤에 거 되면 앞에 거 빼기 뒤에 거다. 자, 이게 거짓임을 보여주는 반례의 집합입니다. 아시겠죠? 어떤 명제가 거짓임을 보여주는 것은 뭐뭐이면 뭐뭐이다 이럴 때 뭐뭐이면 앞에 있는 P이면 Q이다, 여기에 P가 not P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막 이렇잖아요. 그래서 하여튼 간에 앞에 거 빼기 뒤에 거다. 이거를 간단하게 고쳐서 그 부분을 찾으면 됩니다. 아시겠죠?